아 맞다. 최근에 료 생일이었잖아 또.
맞아. 선물 다 줬잖아.
최근인가? 최
최근이지.
지금 일주일 안
맞아 맞아.
다 했어.
됐나?
누구 선물이 제일 기뻤어?
다.
그냥 선물이 다 고, 고맙지 않아?
<laughs>
기쁘지 않아?
근데 진짜 뿌듯해했어.
유시 유시.
그 주고 나서도.
아, 그 최근에 그 그 상자가 유시가 준 거였어? 차에 있는 거?
아 그건 내.
아, 그건 제이야?
그
어. 어.
유시 뭐 줬어?
유씨는 그 그 키링 키링.
그 키링 <laughs> 키링을 주고 약간 양같이 생긴
어.
근데 그때 그때 진짜
줬는데
기, 귀여워 귀여워.
얼굴이 진짜 웃겼어.
그거 그거를 달았거든. 그 다음 날부터 달았거든.
뿌듯했어.
근데 맨날 어 이거 진짜 귀엽다. <laughs>
진짜 귀여워. 이제 아니
이거 진짜 귀엽다. 역시 이게 제일 귀여워.
잘했어 잘했어.
어떡해.
나 진짜 귀여워.
아니 료한테 줄 때 진짜 유씨도 귀여웠어.
근데 귀엽긴 해 진짜.
그 형이 먼저 줬는데 그 번트. 근데 차 안에서 갑자기 뒤돌아서 이러고 번트 안에 넣고.
맞아 맞아 맞아. 부끄러웠나 봐. 직접 주는 게.
아니 그때 피곤했어.
아니야 근데 근데 진짜
<laughs> 근데 엄청
그냥 부끄러웠던 거잖아요.
어, 엄청 좋아 보이는데 그때 기분.
미소 미소.
진짜 츤데레네 츤데레.
야 데레데레やったけどな。あの時ニッコニコやったけど。